해볼게.
예.
자, 밑이 같아.
예.
그럼 지수끼리 뭐 하는 거예요?
예. 같아요.
더하세요. 더하면 얼마예요?
2, 4요. 3, 3의 제곱.
어?
3의 4제곱.
그렇지. 이해되지?
네.
이런 느낌이야. 얘는 어떻게 할래? 얘는 나누기면 뭐야?
빼요.
빼요. 그럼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3분의 1 되네. 그치?
네.
그럼 a의 마이너스 1승이다. 이거 뭐라고 쓸 거야?
A분의 1.
그렇지. 이렇게 쓰라고. 자, 이런 거 어떻게 할 거야? 둘이 뭐 해?
둘이 곱해요.
그럼 마이너스 2의 3승이네?
예.
얘는 뭐예요?
마이너스 8.
뭐라고? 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네.
이렇게 곱하고 곱하면 얼마임?
20, 마이너스 24분의
아, 약분하면서.
8분의
응, 그렇지. 1 곱하면
3분의 1이요.
그렇지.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다른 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없는데 이런 거 한번 봐봐. 봐봐, 봐봐. 얘는 조금 헷갈려.
예.
봐봐. 이렇게 돼 있으면 지금처럼 할 텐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못 하겠지. 그래서 얘를 다시 저렇게 바꾸는 거야. 얘는 앞에 2가 생략된 거죠.
네.
그럼 얘는 몇 분의 몇일까?
2분의 3.
그렇지. 얘는
4분의 1.
그럼 여기다가 3분의 1씩 곱하면 되겠죠.
네.
곱하면은 a의 2분의 1, a의 12분의 1.
6분의 3 아니에요? 아, 2분의 1.
이해돼요?
네.
그럼 a의 이거 둘이 뭐 해야 돼?
더해요.
그래. 그럼 12분의 얼마야?
7이요.
그렇지. 좀 와?
네.
그러면은 쌤이 요것만 좀 해주고 너가 해봐. 요거 해볼게. 자, 얘는 이렇게 찢어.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거랑 이거를 안에끼리 안에끼리 곱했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이게 되겠죠.
네.
그래서 얘를 우리 배운 대로 둘이 곱하기로 했지.
네.
이렇게 둘이 곱하기로 했지.
네.
이걸 분수로 바꾸세요. A 몇 제곱이야?
A 12분의 1.
얘는?
6분의 3, 2분의 1.
그럼 둘이 뭐 할 거야?
둘이 더해요.
이렇게 하라고요.
네.
여기까지 하세요.
네.